지금 당장 퇴진하라! 기자에게
6차 촛불 집회.
우리 국민이
사상 처음 청와대 100m까지 진출한 촛불은 청와대를 향해 큰 소리로 하야를 외쳤다. 부모를 따라 나온 어린이들도 하야를 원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국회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아시다시피 새로운 시작으로 더 저희 국민들이 해야 될 일이 더 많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아직도 살아있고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더 발전하는 민주주의를 우리가 실현시킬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친박들의 반격이 더욱 거세졌다.
촛불과 태극기가 맞짱 뜨는 날입니다.
우리의 애국심과 열정과 단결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버리지 않은 시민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에 질세라 여덟 번째 촛불을 든 민심은 헌법재판소로 향했고 국회에선 마침내 비박이 탈당을 선언했다.
새누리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사당으로 전락해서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죄송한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엎드려서 사죄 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녹취록을 들려드릴게요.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얘네들이 이거를 이거 훔쳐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걸로 몰아야 되고 이성헌이도 아주 그 기획적으로 하고 돈도 요구하고 이렇게 했던 저걸로 해서 이걸로 하지 않으면 우리를 안 지키면 다 죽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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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한 특검팀이 수사를 계속하는 가운데 열린 9차 촛불 집회.
Silver bell, silver bell,
성탄 전야에도 영하의 추위를 녹인 촛불이 환하게 켜졌다. 2016년 올해 전국에서 수많은 국민이 밝힌 촛불. 한국판 명예혁명을 위한 위대한 촛불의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네.
네.
어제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브의 9차 촛불 집회 영상까지 이제 정리가 돼 있었는데요. 보면 시민들이 성탄절 산타 모자를 쓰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대형 선물을 하나 증정을 합니다.
네.
그게 뭐였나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 감옥으로 가셔야 된다라는 수갑이었습니다.
네, 수갑.
네.
네, 수갑에 이제 퍼포먼스를 대통령의 그림을 해서 나중에 대통령께서 이제 수갑과 포승줄을 차는 그 퍼포먼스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국민 정서가 그대로 보여진다 해서 참 안타깝긴 합니다.
네.
국민도 안타깝고 정말 이 정부도 안타깝긴 하겠지만은 우리 국민에게는 2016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하야 크리스마스가 된 겁니다.
네. 참 여러 생각이 드는데 촛불 집회에서 나타난 것은 항상 한 발 먼저였잖아요.
그렇죠.
정치권을 사실 앞에서 끌고 갔다고 볼 수 있는 게 이 촛불 민심이었는데 민심은 이번에도 대통령의 구속과 수감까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주장과 하나의 그런 겁니다만은.
뭐 지금까지 정치권이 늘 민심의 뒤에 뒤따라오면서 민심의 간보기만 해온 것이죠. 사실은 촛불 민심 그리고 언론이 이 촛불 정국을 최순실 게이트를 지금 끌어왔던 두 개의 원동력이었고, 어제 보면은 뭐 그 전에도 여러 가지 얘기가 쭉 나왔습니다만은 수갑, 밧줄, 포승줄 이런 것들이 나오고 결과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 수감을 해야 한다.
네.
네.
이런 민심을 어제 크리스마스 촛불 집회에서 드러냈는데, 그래서 사실은 뭐 박근혜 대통령은 제가 볼 때는 구속을 면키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탄핵은 탄핵이라고 하더라도 그건 탄핵으로 인해서 인용이 되느냐 기각되느냐의 문제이고, 만약에 이런 그동안의 검찰 수사 결과라든가
네.
특검.
이 특검의 결과가 나올 경우 결과적으로 그런 탄핵과 별개로 만약에 인용이 됐다면 그 시간부로 바로 대통령에 대한 형사소추가 들어갈 것이고, 뭐 만약 기각이 됐다 하더라도 검찰에서 그런 소추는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는 형사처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면제받기는 어려우리라고 봅니다.
네네. 네.
저는 이제 이 촛불 집회에 대해서 명예혁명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못마땅해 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아요.
예.
그렇지만 저는 이런 명명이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그 정치권들이 특히나 새누리당이 정말 최순실 게이트 이전에 태블릿 PC가 등장하기 이전에도 뭔가 되게 이상했단 말이죠. 뭐 두 재단에 설립하고 모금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보도가 되는데 새누리당에서 뭐 국감에서 증인 신청하는 걸 막으려고 난리를 부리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결국은 저는 촛불 집회까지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 면에서의 그 촛불 집회가 시민들이 결국 정치권을 움직였다. 그런 면에서의 명예혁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 다음에 정치권들이 촛불 집회에만 끌려다니는 모습도 이것도 그러면은 옳은 건가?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그거는 또 동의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치학자분들이 그 교수들께서 과연 정말 거의 직접민주주의 정치처럼 되는 이런 상황이 긍정적인 건지 향후 우리 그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 이게 어떻게 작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연구해봐야 할 만한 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뭐 생각은 비슷한데 예를 들어서 탄핵까지는 좋았어요.
네.
자, 그러니까 탄핵을 해서 일단 대통령으로서 권한을 정지시키자. 뭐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최순실 게이트 사태에서 우리가 드러났듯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제대로 일을 하나도 안 한 것 아니냐 하는 얘기 안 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자, 그럼 그 다음이 문제예요.
예.
그 다음은 이제 촛불 민심, 뭐 촛불 집회는 계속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 촛불 집회에서 또 주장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러면 이제 제도권에 들어와 있는 야당이나 여당의 문제예요.
네네.
촛불 탄핵까지는 뭐 이렇게 일정한 정도로 이제 행동을 같이 했는데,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촛불 민심만 계속 쫓아갔잖아요. 지금 탄핵까지.
네.
그랬죠.
그리고 이제 그 탄핵을 해놨으면 그 다음부터는 헌법이나 법률에 정한 절차가 있어요. 그럼 제도권 정당은 자, 이 촛불 민심을 이제 제도권 안으로 저는 끌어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촛불 민심과 별개로 이걸 끌어와서 어떻게 하면 이 그 헌정 중단 사태를 만들지 않은 가운데 그 하여튼 뭐 대선을 좀 조기에 치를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좀 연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들을 전혀 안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3차 담화에서 대통령이 임기 단축 얘기를 했어요. 국회에서 정해달라 따르겠다 그랬어요.
네. 그랬죠. 예, 예.
그러면 사실은 탄핵은 탄핵대로 가더라도 임기 단축 문제도 국회에서 협의를 했어야 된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라도 빨리 그 이 제도권 안에 들어와 있는 정당들은 여기서 혁명을 하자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 들어와서 제도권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해법, 이거를 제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 이 말씀을 들어보면 여러 번 하는 얘기입니다만 이미 출발시킨 촛불 집회의 민심이 출발시킨 탄핵 열차를 법률, 헌법, 헌법과 법률의 궤도 위로 달리게 하는 것은 정치권의 몫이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한 지적이에요. 정말 그렇게 가야 될 지적입니다. 우리가 4.19 때요. 지금의 혼란상이 똑같습니다. 4.19 때 고등학생, 대학생들이 나온 그 4.19 학생들의 혁명에 의해서 정치권 완전히 무임승차를 했거든요.
네.
네.
그때 당시에 민주당이요. 사실 이승만 대통령도 하야를 안 하려고 약간 며칠 버텼어요. 정치권은 민주당에서는 야당에서는 신파하고 구파가 다음 권력을 장악해서 엄청나게 사실은 수싸움을 했거든요.
네.
그때 장면 부통령이 바로 부통령직을 사임함으로써 이승만 대통령도 이끌어냈는데 지금도 사실은 촛불 민심에서 정치권은 완전히 무임승차한 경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마치 본인들 정치권의 전리품인 것처럼 지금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치학자라든지 언론계가 나서서 정치권이 빨리 앵커께서 지적하신 대로 헌법과 법률과 질서 속에서 빨리 대처할 수 있는 제도적 개선 노력을 할 수 있도록
그렇죠. 네.
네.
사실은 많이 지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촛불 민심은 박 대통령을 벌써 구속하고 수감시켰다는 의미로도 읽히는데요. 그럼 최순실을 처음으로 소환한 특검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특검은 검찰 진술 경위 등을 확인하고 특검 수사 대상에 대하여 추가로 조사를 하기 위하여 금일 오전 10시 김종을 소환하였고 오후 2시 최순실을 소환하였으며 이외 참고인들을 소환 조사 중입니다.
어제 특검이 최순실 씨를 처음으로 소환한 건 다 이해가 되는데 왜 김종 전 문체부 차관이 안종범 전 수석이나 정호성 전 비서관보다 먼저 소환됐느냐 좀 궁금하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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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그 K재단, 그러니까 그 두 재단과 모금하는 데 있어서는 검찰 수사로 그래도 좀 많은 부분이 규명이 됐다고 보는 것 같고, 그게 이미 그 공소사실에 그 부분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특검에서는 지금 이미 기소된 부분을 더 조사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네.
그렇다 그러면 아마 이후에 어떤 재벌들한테 뭐 받으려다가 실패한 것도 있고, 뭐 이미 이제 독일에서 생활비를 받아 쓰는 것도 있고,
예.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수사를 하려고 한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김종 전 차관이 아마 좀 뭔가 진술하는데 본인이 더 좀 약한 고리가 아니었냐, 최순실보다는.
네네.
그런 면에서 먼저 이제 소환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특검에서는 여하튼 지금 공소가 돼서 재판 진행 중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주목해서 조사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렇다면 뇌물죄 부분이 저는 제일 포인트가 되지 않나. 그리고 제3인방의 인사개입 문제 같은 것도 갈지는 모르겠지만
네.
네네.
아마 그 좀 더 넓은 의미에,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국정농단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더 깊게 파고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저는 뭐 김종 전 차관을 먼저 한 것은 본인이 갖고 있는 뭐 그 장시호 씨에 대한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 뭐 지원 문제 등 이런 거 그런 것들도 뭐 조사하겠지만 문제는 김종 전 차관이 체육 대통령이나 할 정도로 스포츠 관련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전부 개입을 했다고 봐야 하는데 지금 특검에서 가장 약한 고리를 치고 있는 게 삼성그룹에서 최순실한테 정유라한테 도와주는 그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뇌물죄가 성립되느냐 여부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지금 마사회 현맹관 전 회장이라든가 또 승마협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김종 차관만큼 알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캐물어서 그런 데서 뇌물 내지는 제3자 뇌물죄가 성립되는지 여부를 캐기 위해서 김종 차관을 먼저 부른 것 같고, 특히 김종 차관은 또 학자 출신입니다.
네.
이 기업가 출신이라든가 공무원 출신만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하는데 학자들은 또 좀 겁을 많이 주고 그러면은 또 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전형적인 학자 출신이니까 그런 점도 아마
네.
네.
수사 기법상 좀 먼저 불렀을 것 같습니다.
특검의 수사 기법일 수도 있다, 이런.
저 하나 더 궁금한데요.
네.
네.
사실 특검이 조사를 하려면 약한 연결고리를 쳐야 되잖아요. 최순실 씨의 가장 약한 부분은 또 정유라 씨 아닙니까?
정유라 씨죠.
네.
자녀 문제를 건드려야 어쨌든 입을 열게 된다. 이것도 좀 경험상 특검이 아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보건 때는 정유라 씨한테 체포영장을 신청을 해서 발부를 받았고 하는 것들은 사실은 이경재 변호사하고 얘기를 잘하면 정유라 씨를 그냥 귀국시킬 수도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변호사를 통해서.
변호사. 왜 그러면 이경재 변호사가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예.
검찰에서 소환하면 들어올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얘기는 쏙 들어가 버리고 바로 정유라 씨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거는 압박의 일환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정유라 씨를 체포영장이라는 게 무시무시하잖아요.
네.
네.
벌써 용어도 그렇고요.
그렇게 되니까 이것이, 그렇죠.
네.
이것이 이제 최순실을 압박하는 하나의 요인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특검의 첫 타겟은 사실은 그 김종 전 차관을 소환한 이유도 그렇고, 결국은 재벌로 얘기하면 삼성인 것 같아요. 삼성. 삼성을 어떤 식으로, 왜 그러냐면, 자, 특검이 이 사람들을 소환하기 전에 보면 삼성 미래전략실을 압수수색했어요.
네.
거기다 국민연금도 또 압수수색했어요. 이런 걸 보면 결국은 그게 다 삼성하고 연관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최순실 또는 김종 전 차관도 다 삼성의 그 이리저리 삼성 승마 이런 키워드로 다 연결이 돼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보건대는 삼성과 삼성의 뇌물죄, 이거를 맨 처음 타겟으로 삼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 하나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어머니로서의, 그러니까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강해도 어머니로서의 그런 문제, 부모로서의 문제. 그래서 딸을 흔들면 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도 몇몇 재벌 회장들 수사, 한보에서도 그랬고 또 박연차, 또 천신일
그렇죠. 예.
선생님.
이런 때도 자녀들 문제를 먼저 건드리는 그런 기법을 쓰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특히 이제 한번에 정태수 회장 같은 경우는 별명이 자물통이었습니다.
자물통.
예, 자물쇠, 예, 자물쇠 아니요.
입을 안 열어서요.
그리고 자크.
자꾸라고 여러 가지 별명도 가졌는데 결국에는 가족의 문제, 자녀의 문제를 하니까는 약간 몇 가지 얘기를 했고요.
예.
박연차 회장은 노무현 대통령과의 정치자금 문제, 그 천신일 회장은 이제 이명박 대통령한테 자녀, 정치자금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자녀 문제에 상당히 민감해서 얘기를 하니까, 예.
그렇죠. 자식들이라는 게 좀, 네.
그리고 최순실 씨만 해도 그러지 않습니까? 사실은 부모에겐 자식 절대 없지만은 최순실 씨도 정유라 씨가 그 신림동에선가 무슨 동거생활 할 적에 오직했으면은 딸 자식의 장래를 생각해서 그 조폭 선생님한테 가서 부탁해서 좀 떼놓으려고 했다 할 정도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 자식 대한 사랑은 최순실 씨는 더욱더 더 유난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에 저도 하나 더 붙이면 지금 정유라뿐만 아니라 검찰이 또 하나의 최순실의 입을 열기 위한 것이 돈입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최순실 씨가 가장 강하게 드러내는 게 돈에 대한 탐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특검팀에서 이런 뭡니까 계좌 추적 전문가들 그 특별팀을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죠. 네.
네.
당신의 재산 증식 전체를 들여다보고 그게 불법이 있으면 환수하겠다. 그러면 최순실 씨로서는 정유라와 돈 이 두 가지를 다 검찰이 압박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영화를 보니까 희대의 사기꾼이 결국은 돈을 찾아야 되니까 몇조 원을 결국은 그 증오심이 있는 사람을 못 죽이는 그런 대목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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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은 심리겠죠?
크게 사기치는 사람들의 경우에 몸으로 때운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네.
그래도 돈은 영원히 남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최순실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고, 뭐 보도에 의하면은 굿을 부탁하면서 비는 제목 중에 하나가 제복이었다는 거 아니야?
네. 제복. 예.
제 돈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욕심을 많이 냈다고.
네.
그러니까 이 재산에 대해서 추적이 되어 간다라고 하면 그것도 대단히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약한 고리를 찾는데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청문회에서 조여옥 전 대위의 거짓말 논란도 하나의 약한 고리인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세월호 당시 근무 장소와 관련된 논란이 일어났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4월 16일 당시 어디에 근무했습니까?
의무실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런데 1월 달에 기자회견 한 것을 보면은 지금 이야기한 것 좀 달라요.
그 당시에는 미국에서 제가 정확하게 확인할 방법도 없었고 오래된 기억이어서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얼굴에 주사 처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얼굴에 주사 처치한 적은 없습니다.
이게 프로포폴입니다. 프로포폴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청와대 내에서는 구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 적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먼저요. 참 뭐 우병우하고 같이 이제 으스으스하고 나왔는데 태도 가지고도 여러 꿋꿋했다 이런 얘기 나오지만 어쨌든 작은 거짓말 논란이 좀 커지고 있어요.
네.
먼저 이 근무지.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사실은 착각이었다. 잘 생각해 보니까 의무실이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뭐 의무실과 의무동이 뭐 거기가 거기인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조여옥 대위 같은 경우는 사실 본인은 근무를 했잖아요.
그렇죠.
했죠.
근무를 했으니까 머릿속에 보면 청와대의 구조나 이 그때 이 근무 장소 같은 것이 다 들어있단 말이죠.
그림같이 그려지겠죠.
네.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걸 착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네.
그런데 이제 의무동에 근무했다고 했다가 기자들과 인터뷰에서는 지금은 의무실로 바꿨지 않습니까? 의무동은 관저에서 50m밖에 안 돼 있는 데고 의무실은 거기서부터 한참 먼 곳이란 말이죠.
네.
완전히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다고 보면 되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왜 그러면 관저에서 가까운 데서 근무했다고 했다가 먼 곳으로 바꿨느냐. 그건 결국 관저에서 자기가 보고 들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부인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는가. 우리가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조여옥 대위에 대해서 지금 특검에서 불러서 뭐 굉장히 오랜 시간 조사를 한 것으로 지금 알려졌습니다.
예.
네.
네.
그렇다면 자, 특검에서 뭔가 조여옥 대위 상대로 그 세월호 7시간에 관해서 얻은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조대위가 또 중요한 게 세월호 참사 당일날 이제 박 대통령이 필러 주사를 맞았다는 지금 의혹에 휩싸여 있는데 당시의 시술자가 누구냐 하는 것, 이것이 이제 또 조대위에게 눈길이 쏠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혜훈 의원이 추궁하는데 상당히 저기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번 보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증인은 약을 받으러 간 게 한 번이 아니라 다수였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의원님.
그럼 왜 아까 여러 번 주로 서울대병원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제가 질문을 잘못 이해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약품이나 물품을 말씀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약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약품과 물품도 구분하지 못하는 정도의 국어 실력이세요?
제가 질문을 잘못 이해했다고 말씀드렸고,
본인을 위증하고 나면 질문을 잘못 이해했다거나 기억이 잘못됐다거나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사실 이혜훈 의원의 추궁에도 흔들리질 않는군요. 제가 잘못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이혜훈 의원이 좀 잘못 이해한 측면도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튼 또 이 조대위가 말을 바꾼 측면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래서 좀 더 세심하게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 의심의 출발은요. 맨 처음에 조대위가 했던 의무동과 의무실을 헷갈렸던 그 첫 번째 그 기자회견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건 조대위가 자청해서 한 겁니다.
네.
또 전화를 했었죠.
그러니까 자청해서 한 기자회견에 대해서 자기가 어디 있는 줄 몰랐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청문회에서 자꾸 말을 갖다가 헷갈리게 하는 부분을 말 바꾸기로 우리 국민들과 국회의원들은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세월호 당일날 어디 있었냐잖아요.
네.
지금 의무동에 있었냐, 의무실에 있었냐. 세월호 당일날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어디 있었는지 다 기억할 거예요.
그럼요. 저도 뚜렷이 기억이 납니다.
그날만큼은. 예, 워낙 그거는 지워질 수 없는 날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헷갈린 날이게 저는 선뜻 또 이해가 안 갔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너무나 차분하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어조로 아닙니다.
워낙 네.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는 날이죠.
뭐 또 모르겠으면 뭐 4월 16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뭐 그런 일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예.
본인 말투죠, 완전히.
근데 그게 꼿꼿하기보다는 저는 뭔가 속내를 알 수 없는 스타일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거기에 몇 번 뭐 친구들 만났는데 그것도 간호장교인 친구들을 만났는데 외부 사람 만난 적 없다, 군 관계자 만난 적 없다라고 말한 그런 거는 뭐 말꼬투리 잡는 것일 수 있지만 그 답변 태도 자체가 굉장히 준비되어 있는 답변이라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예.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조여옥 대위에 대해서는 뭔가 하여간 미심쩍은, 예, 뭔가 찜찜한 느낌을 주는 증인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동행한 그 이슬비 대위도 보면은 뭐 자기는 개인적인 휴가를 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보면 국방부에서 뭐 같은 뭐 친한 그런
예, 권 교수님. 네. 연가 냈다. 네.
예.
친구를 보내서 그 상황을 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든가 해서 그 청문회 정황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동행을 시켰다고 봐야겠죠.
네, 지금 나오는 저 왼쪽. 예.
그렇다고 본다면은 지금 조대위 경우도 뭐 이 청문회 나오기 전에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나름대로 철저한 준비를 했고 그에 걸맞는 리허설도 충분히 하고 나왔은 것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저 이슬비 대위 얘기인데 화제가 됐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앞뒤가 좀 안 맞기도 하고 뭐 친구가 따라올 수 있는 거 아니냐. 또 정부가 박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개입을 아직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요. 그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기랑 같이 와주기 위해서 오늘 그냥 이 자리에 오게 됐고 이 자리에 오는 것 때문에 공가 처리로 바꿔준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공가 처리가 됐다는 사실이죠?
아직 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뭔가 절차가 필요하다고 해서 지금은 정기휴가 차.
국군 수도.
뭐 군 우리 저 최 편집장님도 다녀오셨으니까 네. 군대에서 뭐 장교건 사병이건 저렇게 공가가 이렇게 내가 냈는데 이렇게 처리해야 되고 이런 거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얘기는 이제 그 당국에서 공가 처리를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단순하게 조대위를 따라가는 것만 가지고서도 공적인 업무라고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저게 왜 공적인 업무죠? 공적인 업무여서는 안 되는 거죠, 원래.
예, 예.
자기 친구 따라서 뭐 청문회 나가는 게 왜 공적인 업무입니까? 그리고 자, 자기가 처음에 그 휴가를 냈다고 그랬어요. 개인적인 일로.
네.
그러면 그 개인적인 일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휴가를 내야 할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그 휴가를 제끼고 사실 그 친구가 청문회 나간다고 그러니까 청문회에 따라왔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게 그 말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사실 좀 갸우뚱.
아니, 이해가 안 되죠. 아니, 개인 자기가 무슨 볼일이 있어서 휴가를 냈는데 그 볼일을 안 봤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당국은 그 공가 처리를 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저거를 우리가 완벽하게 그 저 이슬비 대위 얘기를 이해하라고 하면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저희의 상식으로 그동안에 그 돌아볼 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네. 민 원장님은 어떠세요?
네. 아니 어찌됐건 간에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아무튼 세월호 당일날 의무동에서 있었던 관저의 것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조대희를 갖다가 굉장히 뭔가 덮고 뭔가 숨기기 위해서 국방부에서 정부 당국에서 계속해서 협조하고 노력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예.
자, 예, 말씀하시죠.
근데 한 말씀 더 드리면 헌재에서 그 7시간에 대해서 대통령한테 소명을 하게 했잖아요.
네.
그 소명에서까지는 거짓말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어쨌든 헌재가 거기다 제출하는 7시간에 대해서 일일이 시간과 한 일, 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납득할 수준으로 소명을 하게 했기 때문에 그 7시간의 진실은 곧 밝혀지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변호사님도 마무리로 이제 내일 또 구치소 청문회도 있고요.
예. 예.
어떻게 앞으로 이 수사도 그렇지만 생중계를 하는 이 청문회에서 의원들도 좀 밝혀내야 될 거 아닙니까?
특히나 우병우 전 수석 청문회에서 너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제보가 들어오는 것도 뭐 박영선 의원한테 좀 집중이 되는 것 같고, 저는 결국은 국회가 신뢰를 잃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이번 청문회의 단적인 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방송 의원님들 혹시 보시면 신뢰 회복을 해야 되겠죠? 실력도 좀 쌓아야 되겠고 공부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려면 노력이 있어야 되죠.
네. 전문가 네 분과의 말씀은 여기까지 하고 또 저 계속 이어갈 텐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